요즘 이유 없이 자꾸 우울해지고 잠도 안 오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어 몸이 아픈 것도 서럽지만 마음이 힘든 건 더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국가에서 우울증 검사비와 상담비, 치료비까지 지원해주는 제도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노인 우울증 관련 복지제도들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노인을 포함한 우울증 환자에게 심리상담과 치료 연계 서비스를 무료 또는 일부 본인 부담금 지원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든 주소지 보건소에 문의하시면 연계 가능합니다. 둘째, 2026년부터는 건강검진에서 우울증 위험군으로 분류된 어르신에게 정신건강의학과 첫 진료비를 건강보험에서 지원합니다. 즉, 초기 진찰료, 검사, 상담 비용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셋째, 조기 정신질환 치료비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우울증 진단을 받은 어르신 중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라면 외래 진료, 상담, 검사비 등을 연 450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넷째, 서울시에 거주 중이라면 서울시 어르신 상담센터를 통해 무료 심리상담도 가능합니다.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 방문 상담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독사나 자살 위험이 있는 어르신은 노인 맞춤 돌봄 특화 서비스를 통해 상담과 의료기관 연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꼭 주변 분들에게 도움 받으셔서 몸도 마음도 건강한 노년 생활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우울증은 치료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정보는 보건소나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문의해 보세요.